안녕하세요, 여름맨입니다. 아, 오늘은 무주 반딧불 시장에 예, 송이 능이 얼마큼 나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 알람 땡땡땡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 이거 송이 이거 얼마씩 파시는 거예요, 이거요?
이십만 원이 저쪽엔 삼십오만 원이고.
아, 이게 삼십오만 원 좋은 거? 와, 송이가 엄청 좋네.
깨끗하게 좋잖아요. 금방 떠와서.
네, 송이가 좋아요.
예.
능, 능이는 없어요?
능이 없죠. 팔았어요, 다.
아, 다요?
예. 송이도 그거 남았은지.
아, 국더덕이? 이거, 이게 마지막이에요? 송이?
예, 없은지.
이야, 엄청, 엄청 싱싱한데?
예, 싱싱하게 깨끗하잖아요.
헉? 네.
금방 따온 거를.
이야. 금방, 금방 나가겠는데? 임자, 임자 나가면은. 아, 찍는데 백 원이요?
아, 백 원 가지고 되겠다.
아.
십 원만 받으면 되지.
<laughs> 이거, 이거 얼마씩 해요, 능이요?
능이 지금 이십오만 원이에요.
아, 이십오만 원이요?
예.
이야, 좋다, 능이. 송이는요?
송이 다 삼십오만 원이요.
아, 오백, 오백 그램 일 킬로그램요?
아니에요. 일 킬로그램 예.
아, 삼십오만 원이요?
예. 얘가 좀 뚱뚱해가지고 무게가 좀 나갑니다.
이야. 네. 양양송이랑 거의 비슷비슷하긴 하는데? <laughs> 양양송이요?
예.
<laughs>
양양송이?
이거, 이건 오백, 오백 그램이고요.
아니에요. 오백 안 됩니다.
오백 안 돼요?
예.
아, 이거는, 이건 얼만데?
야요, 야, 십만 원.
십만 원이요? 이야, 송이 진짜 좋다, 송이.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거.
대물송이네, 이거는.
요, 요.
<laughs>
예, 대물.
아주 좋은데요?
대물.
<laughs> 아, 송이가 그래도 나오나 보네.
많이가 양이 없어요. 전부 더 맛있.
밀버섯, 오이꽃버섯.
예. 오이꽃버섯 뜬 없고.
아, 이제 끝났죠. 안녕하세요. 아니, 또 왜 굿도덕만 많아요? 굿도덕이 왜 이렇게 많아요? <laughs> 송이는 없고. 송이 못, 못 따줬어요? 야, 굿도덕.
그 능이는 잘 가면 안 돼. 그지는 저도 괜찮아.
야, 올해 송이가 많이 나왔나 보네.
아주 많이 조금해.
이야, 대물송이에요, 대물. <laughs> 올해, 올해 송이도 많이 나왔나 본데?
네.
오이, 버섯. 이야, 이십오만 원. 이게 좀 있으면 삼십만 원까지 가, 가. <laughs> 이제 더 지나면 이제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이제.
그때가 뭐 없지 이제.
<laughs>
사십만 원이고 오십만 원이고 없지 뭐 이제.
아, 그렇죠. 야, 송이도. 야, 송이도 엄청 싱싱하네, 이거. 아, 오이꽃버섯이요?
예.
아, 예.
독도 없고 이건 좋아. 시원하게 맛있어. 순두부 가져가요, 순두부. 두 개 남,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순두부 두 개 남았어요.
아, 순두부 맛있겠네요, 이거.
예, 예, 맛있어요. 순두부 맛있어요.
어, 아, 왜 능이는 조금밖에 안 갖고 있어요. 저기 엄청 많이 갖고 있는데.
아, 나는 요거, 우리는 따가지고 온 거라. 그 사람들은 뭐 어디서 사고 온 거하고 틀려.
네. <laughs> 아, 진짜 따가, 진짜 따오신 거예요, 산에서?
그럼요.
이야, 대단하시네요, 이거.
그것 뻔이야? 송이도 엄청 따오는데 오늘 장에 요새 우리 아가 저기 힘들어서 못 갔어.
아, 그래요?
그럼. 우리 송이도 먼지장에 엄청 팔았어, 송이도.
어, 아, 송이도 많이 팔았어요?
송이 능이 많이 팔았어.
어, 올해 많이 따셨어요?
예.
어, 안녕하세요.
예.
아, 안녕하세요. <laughs> 예. 송이 많이 따셨어요? 올해, 올해. 올해 송이 많이 따셨어요?
우리 뒤에서 못 땄어요.
아, 그래서요? 아, 이거, 이거 얼마씩 파신 거예요, 이거? 이거 얼마예요?
얼마냐고?
어, 예, 얼마예요?
십오만 원 더 냈어요.
십오만 원.
반천.
어,
근데 십사만 원 주려고.
십사만 원.
비싸? 아저씨. 만 원씩 가지라 그러마.
예? 아, 만 원. 가지버섯.
네.
가지버섯 아니에요, 가지버섯. 가지버섯 아니에요?
네, 가지고 드신데?
네.
만 오천 원 달라고 그런 거 아니야?
아, 만 오천 원. <laughs> 만 오천 원이면 싼 건데? 네. 지금 버섯 안 나잖아요, 지금.
버섯이 없어, 거기도.
엄청 안 나오죠?
어, 버섯이 몇 개밖에 없어.
아, 이거, 이거는 얼마, 얼마씩 하신 거예요?
그건 삼십만 원.
아, 삼십만 원이요? 어. 올해는 송이 여기 많이 나왔나 보네. 송이, 능이.
송이가 없어.
아, 없어요, 지금요?
그게 없어.
아, 없어요?
이건 삼 일짜리.
아,
이렇게 또르릉 말아갖고, 우리는 신문에다 싸갖고 냉장고에다 보치지.
네.
유리장까지 돌아올 때까지 신고.
어.
그래서 저기, 저, 우리 아저씨랑 댕겼어, 또.